네, 다섯 번째 사례 보시겠습니다. 오십구 세 남자 환자분이시고 우측 어깨 통증으로 오셨습니다. 육, 칠 개월 정도 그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신 분인데 타병원에서 콜라겐 주사를 한 열 번 정도 되게 많이 맞으셨더라고요. 이분은 또 특이하게 조류 박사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항상 카메라, 무거운 카메라를 들고 망원경 대포 같은 그 카메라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런 걸 들고 다니시는 분이라 아마 어깨에 무리가 갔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엑스레이 보시면은 이게 이제 뭐 일종의 충돌 증후군인데요. 어깨를 많이 쓰시면 뼈가 이렇게 칼부리처럼 자랍니다. 새 부리처럼 이런 뼈가 자라게 되면 팔을 올리는 동작을 할 때 힘줄이 여기 찔립니다. 그러면서 회전근개 파열을 유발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사실 이런 분들은 힘줄 파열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고, 대개는 이 뼈를 이렇게 편편하게 깎아주는 견봉성형술이라고 하는 수술을 받게 되죠, 보통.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힘줄은 다 찢어져서 이미 파열돼서 완전히 벌어진 상태셨고, 염증 같은 것도 심하고 물도 많이 가득 차 있으시고, 누가 봐도 이건 아픈 어깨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는 정도였습니다. 리제네텐을 많이 시행하고 이제 여러 가지 삼 개월, 육 개월 결과를 보던 때라 리제네텐에 대한 신뢰와 자신감이 올라가던 때였습니다. 저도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건방져졌던 때인데요. 그 환자 힘줄 상태가 엠알아이 보시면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너덜너덜해 보이고 해서 상태가 좋지 않아서 재파열 가능성이 높을 걸로 조금 걱정은 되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빠르고 재활기간이 짧다는 것을 어필을 하면서 리제네텐을 강력하게 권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환자도 충분히 납득을 하셨고, 그래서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관절 내시경 소견상 아까 말한 대로 뼈가 이렇게 자라져 있고 힘줄이 되게 상당히 너덜너덜 마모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찢어진 힘줄을 확인하는 장면이고요. 일 차 봉합을 일단 시행을 하고 그 위에다가 리제네텐 임플란트를 시행했습니다. 한 달째 이제 초음파 검사상에서 뭐 비교적 힘줄은 잘 이어져 있는 상태시고, 그 위에 이제 리제네텐도 잘 올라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한 달째 조금 걱정이 됐던 게, 초음파 결과는 괜찮았는데 이분이 진료실에 들어오는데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담배 태우시냐 여쭤봤더니 담배를 많이 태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회전근개 파열 봉합술의 재파열의 가장 큰 원인은 흡연입니다. 흡연은 삼가하시는 게 좋다. 금연과 금주를 좀 권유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째 오셨는데 아, 걱정했던 대로 여기 까맣게 보이는 게 힘줄인데요. 앞부분은 그런 대로 어느 정도 연결이 돼 있었는데 뒷부분이 재파열이 생겼어요. 제가 리제네텐 시술을 하고 처음 겪는 재파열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통상 이런 경우에는 바로 재수술을 합니다. 왜냐하면 놔둬서 좋아지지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재수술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 리제네텐을 한번 믿어보자. 그래서 환자한테는 재파열을 어, 설명을 드리고, 여기서 더 심해져서 완전히 파열이 끊어질 경우에는 재수술이 불가피하다 설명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제 금연과 금주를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재활 열심히 받으시고 육 개월째 내원하셨는데 그래도 정말 다행으로 앞쪽 부분에 꼬맸던 부분은 거의 정상 부분처럼 회복이 되셨고요. 뒤쪽 부분에 찢었던 부분도 일부 연결이 되면서 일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환자분들도 특별히 이렇게 아파하거나 그런 건 없어서 앞으로 좀 조심해서 아껴 쓰시라 하고 잘 마무리됐던 사례입니다. 그래서 리제네텐이 과거 고식적인 수술을 했을 때, 그러니까 고식적인 회전근개 파열 봉합술을 했을 때 재파열이 됐을 때 보통 재수술을 바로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리제네텐을 사용한 경우에는 재파열이 되어도 육 개월 정도 충분히 시간을 두고 지켜본다면 이렇게 충분히 재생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놀라운 케이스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제 리제네텐에 대해서 소개 영상과 함께 이제 실제 사례에 대한 영상을 말씀드렸는데 효과가 좋은 시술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 만능이거나 무조건 좋아지거나 그런 시술은 아니고 적절한 수술 절차, 방법, 그 다음에 재활치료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협조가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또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한 재료되다 보니까 사실은 유튜브에 악플도 저도 많이 봤어요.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소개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이미 발표된 지가 십 년이 넘은 재료들이고 글로벌하게 전 세계적으로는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고, 조금 셈이 나지만 옆나라 일본은 나라에서 건강보험으로 지정해 줄 정도로 효과와 그 결과는 입증이 된 제품입니다. 어깨 치료를 하실 때 너무 두렵고 그 재활기간이 길다는 거를 걱정만 하지 마시고 이런 새로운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제네텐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